제주다운 미술관 속으로 들어갑니다.
놀랬죠? 장난이었어요. <laughs>
차를 빌려 유민미술관으로 가는 중입니다.
전체가 다 이 삼성 피닉스. 아, 이거는 건물이 아주 색깔이.
근데 여기 바다색이 굉장히 예쁘다.
섭지코지에 있는 유민 아르누보 미술관을 방문합니다. 설록 현준 팬인 희원 아빠가 미리 공부한 후 제주여행 계획에 이곳을 넣었습니다.
300m 앞에 기적이 있대. 잘 봐.
야심차게 미술관 앞에 주차 완료. 셔틀버스 운전기사분께서 거기 주차는 NO!
유민미술관 가는 길이에요.
걷기 좋아하는 울 부부는 피닉스 입구 약간 폐허 느낌 주차장에 주차 후 걸었습니다.
혹시 비 올까봐. 하늘이 맑네.
미술관 안쪽에 주차장이 있는 줄 나중에 알았지만
어?
저 건물 뒤에.
그렇지.
섭지코지를 걷는 것도 즐거움이네요.
그리고 막 이상한 숲길을 걸어왔잖아.
지난해 이곳을 찾을 때는 숲길을 한참 걸었던 기억이 납니다. 유민미술관은 유민 홍진기 선생의 소장품을 전시하려는 목적에서 건축된 공간입니다. 홍진기 선생은 이재용 삼성그룹의 외조부이며 지난날의 삼성그룹의 성장이 있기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조력을 했다고 전합니다.
글라스하우스인데 한번 했지? 작년에 글라스하우스 했지?
오늘은 유민만 가자.
어.
그래도 벌써 12시네. 그 저쪽 거 걷자, 여보.
섭지코지는 올 때마다 대만족, 산책만으로도 충분히 좋네요.
삼석층이래. 세 개의 돌무더기. 저게 똑 위에 두꺼비 바위가 풍요를 상징한다네.
이게 거기도 있었잖아. 제주공항 저 뒤쪽에 걸어갈 수 있었지.
그랬어?
당신 표 구여하지 않았어?
매표 했어요. 아, 난 안 계신 줄 알고 지금 찾고 있었어.
매표실을 통과하며 안으로 들어오자 자연이 작품으로 다가왔습니다. 야외용 JBL 스피커가 눈길을 끄네요. 건축 공간이 작품을 돋보이게 하는 오히려 뛰어난 작품이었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가을에 어울리게 억새들이 자태를 뽐내는군요.
이게 이제 속세를 벗어나서 정화된 공간으로 들어가는 거야. 저기 물이 바로 사람을 이렇게 정화하는 의미를 담고 있대잖아.
아,
우리 셜록 현준의 말씀이었습니다.
아. <laughs> 셜록홈즈니.
제주의 바람을 담은 정원과 모세의 기적을 연상케 하는 폭포 터널은 방문자의 몸과 마음에 묻혀진 속세를 씻어내는 정화와 명상의 통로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몸과 마음이 다시 태어나는 기분입니다. 뭔가 한마디 하려는 희원맘.
야, 이거 돌이 너무 제주 돌을 너무 잘 썼다.
안도 다다오의 천재성이 돋보이는 미술관 건축물. 미술관 건축 자체만으로도 오늘 방문은 의미와 즐거움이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프랑스 낭시파의 대표 작가 공예가 에밀 갈레의 유리공예품입니다.
여기서 아까 그 나눠준 걸 색칠하나 봐.
응?
색칠. 색칠 안 한 게 더 예쁜데.
세상에 재미있는 이유래.
전 세계에서 왔었네.
응?
아니, 멋있네. 이건 다 끝났어.
전 세계에서 썼다고? 뭐라고 썼어?
뭐 일본어도 있고 중국어도 있고 영어도 있고,
일본어, 어, 피자도 먹고 싶다.
그다음에
<laughs> 아, 너무 재밌네. 당신은 뭐라고 쓸 거야? 아, 글을 못 읽겠다.
작품들이 호강하고 있다.
작품들이 호강한다.
작품 속에 작품.
작품 속의 작품이라고? 멋있다. 안도 다다오 건물에
2024년 10월 15일. 에밀 갈레의 작품이 안도 다다오의 품에 안겨서.
응. 잠깐만. 다시 설명해봐. 뭐라고?
에밀 갈레의 작품이
에밀 갈레의 작품이 응.
안도 다다오의
품에
품에 안겼다.
안기다. 안겼다.
진짜 작품처럼.
아까 여기네.
응.
벌써 끝난 거야?
응.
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응.
우와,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되게.
다리야. 저기 다리 있잖아. 그 문.
아, 여기서.
당신 거기 서 있으면 내가 찍으려고 했지.
밑에서.
어.
이렇게.
그래서 요 아래서 불렀는데 당신이 아예 내려와 버린 거지. 잘했어?
갈대 봐봐. 갈대가 예쁘다, 그지?
억세라니까 자꾸 갈대라고 그래.
아, 다 없애. 아니, 근데 이거랑 너무 이쁘지 않아? 어울려.
저 글라스 하우스하고 어울리는 게 참 예쁘다, 봐봐.
여기만 봤네. 예쁘다. 여보.
자연과 소재, 공간의 극적인 만남과 조화를 통해 건축이 주는 위대한 역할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군요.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여보, 폐허 뒤로 시커먼 먹구름이 물려오니까 뭔가 좀 운명적인 느낌이 들지 않아? 좀 찍어봐.
인생이 다 그런 거야. 응? 이따가 밥 먹고.
셔틀 한번 날려봐.